예, 안녕하세요. 농구화 리뷰어 마스터욱입니다. 어, 오늘은 지금 일월 이일 날 녹화를 하고 있고요. 이제 이천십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어, 또 많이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고요. 예, 저 또한 새해 복 좀 많이 받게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월 이일부터 노숙자 컨셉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곧 국내 정식 발매를 기다리고 있는 언더아머의 어, 스테판 커리의 여섯 번째 시그니처, 바로 커리 육인데요. 예, 국내에는 예, 사일 날 발매되는 자, 폭스피어러 컬러의 리뷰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제 국내 정발 소식을 기다리고 계실 겁니다. 국내에는 크리스마스 에디션으로 예, 그 하얀 눈송이 내리는 그 농구화를 기습 발매를 했었고요. 지금 보시는 첫 번째 퍼스트 컬러 폭스피어러 컬러는 일월 사일 이제 국내에서 정식으로 만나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사이즈 팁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프리뷰 시간에 반다운을 추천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후 이제 크리스마스 컬러를 구매하신 분들께서 또 많은 질문을 하셨습니다. 어? 나 반다운 아닌데? 너 때문에 에디션 반다운 해갖고 막 발이 아파 라고 말씀하셨던 분들도 있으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착용하는 분의 차, 성향이 워낙 다르다 보니까 약간의 그냥 팁 정도로 이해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지금도 반다운을 추천드립니다. 정 사이즈도 사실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뭐 정 사이즈가 불편할 정도로 크진 않은데 이 커리 육의 소재 자체가 이 말랑말랑한 sulfur upper가 있고요. 그리고 이 발목에 대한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커리가 보호대를 착용하기 위한 공간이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아무리 피팅을 해도 이 부분이 조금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커리 같은 어, 커리의 시그니처를 신을 때는 뒤로 굉장히 발을 밀착해서 신습니다. 막. 예. 그러다 보면 앞에 유격이 좀 생기고 플레이를 하다 보면 프리뷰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이즈가 약간 늘어나기 때문에 어, 굉장히 타이트한 걸 좋아하시고 내가 웬만한 난 칼발해, 막 나 칼발이야, 하, 나는 그냥 칼발이야 이러신 분들은 반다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웬만하신 분들은 정 사이즈, 그리고 발볼이 있으신 분들은 반업 하시면 충분히 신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길이가 뭐 많이 길지 않고요. 그리고 발볼도 적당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인지하시고 어, 편안하게 정 사이즈 구매하시면 아마 많은 분들이 예, 잘 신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어퍼의 지지력인데요. 확실히 좀 얇습니다. 근데 커리 포나 커리 파이브에 제가 가장 불만이었던 거는 프리뷰에서 말씀드렸듯이 너무 유연한 어퍼였습니다. 커리 포도 마찬가지. 커리 포는 또 하여튼 뭐 말이 많으니까 커리 포 패스. 예, 커리 포 패스하고 커리 파이브도 그렇고 커리 포 로우도 비슷한 형태를 갖고 있어요. 근데 얘가 어퍼가 기본적으로 이 밑에 부분은 조금 더 단단합니다. 그리고 sulfur 부분은 이제 잘 늘어나요. 예, 잘 늘어나고. 그래서 유연하기 때문에 신발 신기가 또 굉장히 용이합니다. 어, 아마 신어보신 분들이 이제 아시 딱 느낄 거예요. 어? 진짜 잘 신어지는데 여기를 딱 들어서 당기면 생각보다 쉽게 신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약간 뭐 르브론 십오의 니트, 유연한 니트가 생각나는 이런 느낌들이 갖고 있고요. 전반적으로는 어퍼의 지지력이 괜찮고, 그리고 shoelace 시스템, shoelace hole 간격이 괜찮고, 그리고 shoelace hole도 지지력이 괜찮고, 힐 컵도 좀 단단한 편이에요. 어, 커리 포 로우 아시면 뭐 완전 아마 손으로 누르면 구겨지거든요, 거의. 그런 거랑은 뭐 비교되게 특히 커리 파이브도 힐 컵이 굉장히 낮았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힐 컵 지지력이 좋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뒤로 바짝 당겨서 피팅하시면 어 굉장히 하여튼 커리가 얘기하는 휴신일체의 느낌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지력도 저는 커리 요즘 나온 시리즈에 비해서는, 전작에 비해서는 굉장히 훌륭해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아마 지지력에서 로우 컷이고 가벼운 농구화를 지향하는 농구화다 보니까 엄청 강하진 않지만 이 정도 지지력이면 충분히 만족할 만한 저는 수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Shoelace 시스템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Shoelace 시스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뭐 나이키의 스피드 시스템을 자꾸 말씀드리는 게 아디다스랑 언더아머는 뭐라고 얘기는 안 해요. 예, 죄송하지만 좀 뭐라고 좀 다, 이게 명칭을 좀 만들어 주시면 제가 좀 리뷰하기 편할 것 같은데, 하여튼 한 번 땡기면 와라락 딱 올라오는 스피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점은 프리뷰에서도 잠깐 언급했어요. 끈이 좀 미끄럽습니다. 그러니까 얘를 쫙 당기면 쫙 당겨지는데 끈을 묶으려고 살짝 하면 다시 풀려요. 예, 그러니까 마찰력이 좀 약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앞에서부터 이렇게 오밀조밀 좀 당겨야 되는 단점이 좀 있고, 뭐 대신에 이제 칼국수 끈으로 갖고 있어서 뭐 끈이 잘 풀리진 않습니다. 저는 게임 중에 사실 거의 끈이 풀리지 않고 있어요. 어, 제가 리뷰 때 로즈 구 때도 그런 얘기 하면서 많은 분들이 공감하셨는데 둥근 끈 진짜 만들지 마세요. 씨. 예, 왜냐하면 여러 가지 그때 댓글에 갑자기 이런 게 생각나요. 아, 끈이 풀리면 경기 중에 심판이 게임을 중단시켜요. 신발끈을 묶으라고 하죠. 아홉 명이 날 다 쳐다보고 있어. 죽여버리려고. 예. 두 번 되잖아요. 아, 많은 분들 아실 겁니다. 진짜로 난리 납니다. 아, 진짜 선배, 아, 예, 그렇죠. 어쨌든 이 끈은 잘 풀리지 않으니까 우리 모두 안심하고 한 번에 꽉 묶으면 게임을 즐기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Shoelace hole의 지지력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좀 이렇게 피팅되는 느낌도 또 경쾌하고 오래 신으니까 어, 처음에 조금 너무 이게 좀 너무 세게 당기면 여기가 좀 아팠었는데 그렇게 강하게 당기지 않아도 피팅이 굉장히 잘 된다. 생각보다는 유격이 별로 없고 사실 힐 슬립도 잘 없습니다. 힐 슬립도 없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어, 적당한, 진짜 이제 언더아머가 적당한 높이의 어떤 이런 피팅감과 shoelace 시스템을 갖고 있는 게 아닌가 하여튼 생각을 하고요. 이런 부분도 하여튼 뭐 굉장히 예, 만족스럽습니다. 아마 커리 식스 하면 두 가지를 가장 크게 큰 변화가 있어요. 이제 절개 부분의 접지, 그리고 이제 hover, 예, hover 쿠션, 전장 hover 쿠션이라고 얘기하는데, 일단 커리 육의 쿠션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글쎄요, hover 쿠션을 아직도 뭐라고 정의 내리기가 조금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기존의 언더아머의 쿠션은 마이크로 G, 그리고 차지드 쿠션이 있었어요. 마이크로 G는 좀 많이 물렁물렁했었죠. 우리가 느낌 좋은 약간 탄성 있는 말랑말랑함. 차지드도 말랑했지만 좀 더 탄탄했는데, 아 얘는 누르면 좀 물렁하긴 해요. 근데 가만히 있으면 좀 되게 뭐 좀 딱 단단하다고 하는 표현을 써야 될까요? 그래서 손으로 눌러도 뭐 그렇게 크게 반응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처럼 물침대를 좋아하시면 조금 안 좋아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단단한 쿠션과 반발력을 좋아하시면 분명 나쁘지 않은 쿠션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내구성 부분에서도 굉장히 좀 오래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저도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아재 볼러로서 이제 아킬레스건이 굉장히 약해지고 있는 나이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쿠션이 단단하면 그 아킬레스건이 좀 아파요. 예, 그리고 제가 점프를 높게 뛰지도 않는데도 하여튼 여러 가지로 아픈데, 얘는 이상하게 사실은 크게 아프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아킬레스건이 되게 피로도가 그렇게 많이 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지금 많이 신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도 많이 신고는 있는데 정말 마음에 들어요. 예, 크게 제 발에 무리가 안 돼요. 그래서 정말 즐겨 신고 있거든요. 딱 신발장에서 딱 제가 말했죠. 신발장 딱 나갈 때 몇 개를 딱 가져갈 수 있을 때 딱 고를 수 있는 신발이 진정 느낌이 오는 신발인데, 커리 육은 어쨌든 그런 부분에서 적합할 정도로 쿠션 부분이 만족스럽진 않지만 전혀 불만은 없다라고 표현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앞에가 너무 코트필이 좀 느껴지니까 코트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겠지만 어, 조금만 더, 그러니까 조금만, 아주 조금만 더 물렁했으면 좋겠어요. 조금만, 예, 조금만 더 물렁했으면 좋을 것 같으니까 조금만 더 신경을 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빠들이 힘들어요. 예. 마지막으로 이제 커리 육에서 또 굉장히 많은 이슈를 하고 얘기를 했던 이제 접지 부분입니다. 어, 뭐 엄청 특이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요만큼 만들어 놓고 막 마치 막 접지의 극대화를 위해서 절개를 했다는 좋지도 않는 표현일 수 있는 표현을 썼어요. 그렇죠? 근데 어, 글쎄요. 솔직히 아, 접지는 좋습니다. 근데 절개 안 했으면 어땠을까요? <laughs> 아니, 어, 그냥, 그냥 모르겠어요. 제가 상식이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 마찰되는 부분이 <laughs> 많으면 저 잘 멈출 것 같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절개한 이유는 뭐냐면 유연하라고. 예, 그러니까 이제 막 굉장히 많은 동작들 중에서 유연해지기 위해서 절개를 한 부분인 것 같은데, 하여튼 뭐 개인적으로 우스갯소리로 다 메꿔버렸으면 좀 어땠을까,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어, 커리 파이브가 접지가 괜찮았습니다. 예, 되게 좋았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요 부분이 까지는 느낌이 있었고, 이 안쪽에 이 부분을 너무 깊게 팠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말씀드린 사이즈가 딱 안 맞으면 그 아치가 조금 약간 불편하고 아파요. 예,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또 못 신었었는데 어, 얘 같은 경우는 커리 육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좀 많은 분들에게 어, 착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크게 뭐 엄청 뭐 깊게 들어가지 않았고 신었을 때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처음 신었을 때 불편하지 않은 농구화가 많이 없어요. 예, 근데 커리 육 같은 경우는 딱 신었을 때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어, 괜찮은데? 어, 바로 나가서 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걸 뛰면 어, 뭐 크게 뭐 나한테 뭐 아프고 뭐 이런 데가 없어요. 하여튼 뭐 그런 부분들. 그리고 접지의 패턴을 보시면 이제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이 다르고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이 달라요. 예, 그렇죠? 여기는 좀 일자로 좌우로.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예, 저는 공통적으로 막 헤링본 패턴이나 이런 것보다 청어가시보다 이런 걸 좀 더 좋아하긴 합니다. 예, 조금 약간 앞뒤로 약간 좀 다른 traction을 갖고 있어서 어, 좀처럼 엄청나게 빠르고, 예, 엄청나게 막 활동량 많은, 예, 볼러들에게는 하여튼 엄청나게 접지를 즐겨하는. 접지 부분에서는 한 팔 점 정도, 예, 십이, 극이 십이면, 우리가 십이면 팔 점 정도를 주고 싶고요. 나머지는 너무 개인차가 심하니까 그냥 알아서 좋은 걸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커리 포랑 파이브는 개인적으로 실망을 좀 많이 했죠. 초반에 느낌이 나쁘지 않았지만 신을수록 제 발에 맞지 않았고 하여튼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어요. 아시는 분들 많이 아실 겁니다. 그리고 호불호가 있습니다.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하고 또 안 좋아하시는 분은 안 좋아하는데 이 커리 육은 제가 프리뷰 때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포지션에서 많은 분들이 조금은 좀 접근하고 쉽고 편하게 좀 신을 수 있는 농구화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 뭐 커리의 드리블이나 여러 가지 보시면 뭐 엄청 화려하고 그리고 커리가 가볍고 접지 좋은 그런 농구화를 계속 만들고 싶다고 얘기했다고 하는데 결과적으로 그런 농구화들로 계속 발전해서 좋은 농구화가 나왔다고 하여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어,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을 것 같고 언더아머 매장 가셔서 자신에게 맞는 어, 좋은 제품으로 구매하시면 정말 잘 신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에게 또 이제 요즘 협찬을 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예, 보이시나요? 예, 어, 예. 너무 따뜻한, 너무 따뜻한, 아, 기모재장 보여드리고 싶은데 못 보여드리네요. 예, 너무 따뜻한 기모가 아주 그냥 부들부들하게 들어있는 후드티를 주셔서 어, 영하의 날씨에 제가 <laughs> 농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예, 시티즈, 시티즈 후드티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어, 뭐 제가 맨날 뛰고 있는 에너스킨, 예, 에너스킨 지금 오늘 슬리브 입고 나왔거든요. 에너스킨 슬리브도 너무 좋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가까운 곳에서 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이제 겨울로 너무 접어들고 있으니까요. 어, 아프시지 않게 올해 또 한 해 아프지 않게 운동하시려면 또 많은 스트레칭을 하셔야 되니까 스트레칭 많이 하시고 또 좋은 신발, 좋은 농구화 신으시고 미끄러지지 마시고, 예, 즐겁게 농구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